테마 사십칠 뉴거버넌스 모형의 학자별 정리. 일. 전통적 관료제 패러다임은 행정관리 차원에서 교환관계, 임무 수행의 비개인화, 권력구조의 이원화 및 공급자 중심적 접근 등을 중시한다. 이. 전통적 관료제 패러다임의 작동 원리는 법과 계층제적 명령이라는 행정 메커니즘이다. 삼. 피터스는 전통적 관료제 패러다임에 대한 대안으로 시장적 정부 모형, 참여적 정부 모형, 신축적 정부 모형 및 판례 보규제 정부 모형 등을 제시하였다. 사. 피터스의 시장 모형은 계층수의 축소와 정책 형성 및 집행의 분권화를 처방한다. 오. 피터스의 시장 모형은 문제의 진단 기준을 공공서비스에 대한 정부의 독점적 공급에 두며 구조개혁 방안으로 분권화를 제안한다. 육. 피터스의 시장 모형은 공공서비스가 얼마나 저렴하게 공급되느냐를 주된 공익의 판단 기준으로 삼으며 서비스 이용권 등 소비자의 선택권을 중시한다. 칠. 피터스의 유연정부 모형은 변화하는 정책 수요에 맞춰 탄력적으로 구성원들을 활용하고자 한다. 팔. 피터스의 유연조직 모형에서는 관리의 개혁 방안으로 가변적 인사관리를 제시한다. 구. 피터스의 신축적 정부 모형은 정규직 공무원의 축소를 통해 비용을 절감하고 공익을 증진시킬 수 있다고 본다. 십. 피터스의 유연정부 모형은 시간제 근무와 임시직의 확대를 권장한다. 십일. 피터스의 유연정부 모형은 조직과 업무에 대한 몰입도를 낮출 수 있다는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 십이. 피터스의 판례 부규제 모형은 문제의 진단 기준을 내부 규제에 두며 관리개혁 방안으로 재량권의 확대를 제안한다. 십삼. 피터스의 판례 부규제 모형은 관료를 창의성을 지닌 능동적 존재로 간주하고 이들에게 재량권을 부여하여 공익을 구현할 수 있다고 본다. 십사. 피터스의 판례 부규제 모형은 정부 내부의 규제를 철폐함으로써 공공부문에 내재하고 있는 잠재력과 독창성을 분출시키고자 하는 것이다. 십오. 피터스의 판례 부규제 모형은 정책 기능의 수행에 있어 기업가적 정부를 강조하며 평가 기준으로 창의성과 행동주의를 제시한다. 십육. 전통적 정부 모형이 정책 형성을 정치 지도자들의 특권으로 보는 데 비해 판례 부규제 모형은 정책 과정에서 관료들에게 강력한 정책 형성 역할을 부여할 것을 권고한다. 십칠. 피터스의 판례 부규제 모형은 정치 지도자들의 권력을 약화시키고 기업가적 관료들에게 정책 결정자로서의 역할을 제고하는 결과를 가져왔다. 십팔. 피터스의 참여 모형은 문제의 진단 기준을 계층제에 두며 구조개혁 방안으로 평면 조직을 제안한다. 십구. 피터스의 참여 모형은 조직 하층부 구성원이나 고객들의 의사결정 참여 기회가 확대될수록 조직이 효과적으로 기능한다고 본다. 이십. 피터스의 참여 모형은 국정 운영에 대한 사회적 이해관계 집단의 관여를 좀 더 명백하게 하려고 하며 정책 과정의 상향적 접근 방법을 선호한다. 이십일. 피터스의 참여 모형은 구성원들의 참여를 촉진할 수 있는 현실적인 조직 구조로 다양한 위원회와 자문 집단 등을 제시한다.
이십이. 피터스의 참여 모형은 관리개혁 방안으로 총체적 품질관리를 강조한다. 이십삼. 좋은 거버넌스는 세계은행이 제삼 세계 국가들에 대한 대출 조건으로서 사용한 개념이다. 이십사. 좋은 거버넌스는 법과 인권의 존중, 출판의 자유보장이라는 자유민주주의 요소와 경쟁, 민영화 감축관리, 분권화라는 신공공관리론 요소가 결합된 것이다. 이십오. 좋은 거버넌스는 행정 업무 수행에 있어 효율적이고 개방적이면서도 타당한 정책 결정과 집행을 할 수 있는 관료제적 능력을 지니는 것을 말한다. 이십육. 쿠이맨은 거버넌스의 유형을 자율 거버넌스, 공동 거버넌스, 계층제 거버넌스로 분류하였다. 이십칠. 자율 거버넌스는 사회적 행위자들 간의 자기조직적 네트워크 능력을 강조하는 개념이고, 계층제 거버넌스는 관료제 중심의 거버넌스를 강조하는 개념이라면, 공동 거버넌스는 민관 협력과 파트너십을 토대로 한 커뮤니케이션과 네트워크 조정을 강조하는 개념이다. 이십팔. 자율 거버넌스는 사회적 독립체가 스스로 정체성을 개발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수단을 마련할 수 있는 역량이 있음을 의미한다. 이십구. 자율 거버넌스에서는 사회적 행위자들 간 상호작용과 자기조정 능력을 중시하며 사회적 행위자들 간의 상호작용의 결과로 자기조직적 네트워크가 생성된다고 파악한다. 삼십. 쿠이맨은 자율 거버넌스의 사례로 전문직 종사자와 공유제 거버넌스를 들고 있다. 삼십일. 공동 거버넌스의 유형에는 의사소통적 거버넌스, 민관협력, 공동관리, 네트워크, regime이라는 다섯 가지의 하위 유형이 포함된다. 삼십이. 계층제 거버넌스에서 핵심적인 개념은 조종과 통제인데, 조종이라는 용어는 정치적 성격을 띠고 통제라는 용어는 행정적 의미를 가진다.